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무서운 이야기 공포의 욕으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박은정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갖고 온 주제 공포의 욕. 욕이 그렇게 공포스러운가? 좀 궁금하신가요? 그런데 이 욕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선생님과 함께 퀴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제시어를 하나씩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제시어를 가지고 10개의 단어를 만들어 주세요. 혹은 생각이 나는 대로 더 많이 생각나면 생각나는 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1분 드릴 테니까 동영상 잠깐 멈추고 이 제시어에 관련된 연상되는 단어 10개 이상 한번 적어주세요. 다들 잘 적고 계신가요? 자, 1분 동안 적어주시는 겁니다. 어떠셨어요? 선생님은 보석, 빙수, 또 버스, 또 이런 여러 가지 단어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게 있나요? 비슷한 게 있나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10개 이상 쓰신 친구, 물론 욕설을 빼고, 혹은 욕설을 빼고 5개 이상 쓰신 친구. 아, 네. 10개는 좀 없었는데 5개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욕설 빼고 나는 3개 이하다, 이런 친구들이 있나요? 아, 네. 아쉽게도 있는 것 같아요. 10개 이상인 친구도 있지만 또 5개 이상인 친구도 있지만 3개 이하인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3개 이하인 친구, 5개 이상인 친구가 생각하기에 아, 이거는 어휘력의 차이인가? 이건 국어 실력의 차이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과연 그럴까? 선생님이 한번 동영상을 갖고 와봤어요. 한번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선비. 어떻게 인 거야?
욕설을 적게 하는 학생이 월등히 많은 단어를 완성했네요. 초성을 바꿔 다시 한번 같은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예. 모른다며 왜 이렇게 많이 써? 생각 안 나요. <laughs> 지금 생각 중이에요. <laughs> 얘네 옆에 다 써가지고. 씨. 진짜 생각 안 나. 나 진짜 멍청한가 봐.
이번에도 결과는 비슷하네요.
네, 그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일어난 일들을 나열해 보니까 그냥 많이 쓴 것 같아요.
아니, 단어를 많이 알고 있긴 한데 갑자기 막 쓰라니까 막 하얘져가지고 쓰고 나서 옆에 애들 거 보니까 다 안다는데 막상 쓰려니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이 적은 단어의 비밀 눈치채셨나요? 내가 3개 이하밖에 못 적은 이유, 바로 여러분 욕이었습니다. 욕을 많이 사용할수록 단어 어휘력이 떨어졌어요. 내가 쓰는 욕인데 욕설이 바로 나를 공격했습니다. 이것은 서울대학교 연구팀이 했던 실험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보시다시피 여러분, 욕설을 100개 이상 사용한 친구와 10개 내외로 사용한 친구의 단어 어휘력 차이가 이렇게 벌어졌어요. 그런데 이 욕이 과연 왜 이렇게 우리한테 영향을 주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과 사이에서 왜 욕을 사용하시나요? 이렇게 살펴봤더니 친구들이 친구와의 관계에서 좀 세게 보이려고 욕을 사용한대요. 또 어떤 때는 장난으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욕은 내가 하는 거지만 너무 신기하게도 욕을 하면 누가 제일 먼저 들을까요? 우리가 손가락 총을 빵 쐈을 때 손가락 하나는 상대방을 향하지만 나머지 세 손가락은 나를 향하는 것처럼 내가 하는 욕도 내 뇌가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욕이 우리에게 반격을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욕을 들으면 우리 마음에 상처를 줍니다. 그런데 마음의 상처, 아파하는 마음의 상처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뇌에도 상처를 준다고 해요. 특히 여러분들은 청소년이에요. 청소년의 뇌는 가장 활발하게 이 이성의 뇌인 전두엽이 발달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가장 중요하게 감정을 다스리는 해마가 만 10세에서 만 13세 사이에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욕을 많이 들으면 뇌가 쪼그라든다고 해요. 또 뇌량이라는 기관은, 뇌의 한 부분의 기관은 우뇌와 좌뇌를 연결하는데 이 욕을 많이 들으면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그 성장을 방해한다고 해요. 그러면 이런 욕을 많이 사용한다고 했을 때 우리의 감정만 상하게 하는 게 아니라 뇌의 발달까지 저해한다고 했을 때 이 욕을 계속 사용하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도 생각하실 겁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욕은 내가 상대방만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공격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피해자가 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욕이 가해자이자 피해자를 모두 다 피해자로 만드는 이 욕의 술래바퀴에서 한번 벗어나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다음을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단어를 들었을 때 아이들은 나쁜 부정성 각인들을 머리에 갖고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 역할을 갖고 있는 단어들을 자기 스스로 머리에서 없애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더 아이들이 그 부정성 각인에 대해서 더 몰입도가 크고 재미도 있고, 그런데 그런 자체는 부정성 각인 그 자체는 사실은 단어 어휘력이 확산되어 있지 못하고 몇 가지의 단어 가지고 어떤 행동들을 다 이제 짚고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어휘력에 대해서 만약에 확장을 더 가지려고 한다면 이런 부정성 각인들보다는 긍정적인 단어 어휘들을 많이 함으로써 사실은 많이 상쇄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욕이라는 부정어보다 긍정어로 사용해야지 되는 거는 우리가 알게 됐어요. 긍정어를 사용하게 되면 새롭게 우리가 내가 더 활성화가 되고 발달할 수 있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예전에 밥실험이라는 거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유리병 안에 밥을 넣고 한쪽은 고맙습니다 혹은 사랑합니다라 적어놓고요. 한쪽은 짜증나 이렇게 적어놨을 때 일주일, 한 달 뒤 이렇게 변한 모습을 나타났었어요. 그런 밥 실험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밥 실험을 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도 한번 밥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한쪽에는 사랑이라를 담고 한쪽에는 짜증나를 담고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하루에 3번씩 한번 들려주세요. 그리고 일주일 뒤에 한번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집에서 해봤는데 일주일만 해도 많이 변하더라고요. 이렇게 새까맣게까지는 아니었지만 분명 일주일 안에도 변했어요. 한번 하셔서 여러분께서 긍정의 말, 바른 말이 나를 위한 말이고 부정의 말, 욕은 나의 뇌를, 나를 해치는 말이라는 걸 아시고 멋진 선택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선생님은 바른 말을 사용하는 거는 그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 독일의 속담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꽃은 향기에서, 사람은 말씨에서 그 됨됨이를 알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 바른 말을 쓰고 나에게 긍정의 말을 해서 여러분 앞날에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안녕.